안녕하세요, 수란생 친구들. 오늘은 앞과 뒤에 관한 표현을 배워보겠습니다. 앞, 뒤. 어떻게 사용하는 말인지 볼까요?
여러분, 앞으로 두 걸음 오세요. 뒤로 한 걸음 가세요. 뒤로 돌아, 뒤로 돌아.
앞. 앞은 향하고 있는 쪽을 말합니다. 뒤. 뒤는 앞과 반대되는 쪽을 말합니다. 앞, 뒤는 차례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듣고 천천히 따라 말해봅시다. 앞, 앞, 뒤, 뒤. 위치를 나타내는 말을 더 알아볼까요? 가방이 책상의 어디에 있나요? 위에 있죠? 위. 위에 있습니다. 가방이 책상에 어디에 있나요? 아래, 아래에 있습니다. 가방이 책상에 어디에 있나요? 옆, 옆에 있습니다. 위치를 나타내는 말에는 위, 아래, 옆, 위, 아래, 옆이 있습니다. 듣고 천천히 따라해 볼게요. 위, 위, 아, 레, 아래, 옆, 옆. 아주 잘했어요. 그럼 여러분 스스로 연습해 볼까요? 앞, 뒤, 위, 아래, 옆.
이제는 사람이나 물건의 위치를 표현할 수 있겠죠? 앞, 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